안녕하세요, 정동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하루 만에 500점을 올린 준비운동 사수덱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전설은 마스터 2를 추천드립니다. 일단은 6레벨 덱 구성입니다. 아펠리오스가 나오기 전까지는 그냥 3사수를 써주시면서 앞라인만 그냥 대충 채워주시면 됩니다. 무난하게 뭐 레넥톤이나 초가스 같은 거 초반에 이성 붙는다면은 사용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7레벨에는 이런 식으로 세주아니를 올려서 이난동꾼 받아주시면 됩니다. 8레벨에는 이런 식으로 아펠리오스한테 템이 들어가고요. 하이머딩거가 나오면은 바이를 빼주시면서 하이머딩거를 올려주시면 됩니다. 하이머딩거 포탑 같은 경우에는 저녁갑주가 있고 치감이 있더라도 수리를 하는 것보다 감기골 해주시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9레벨까지 가게 된다면 한 마리를 추가해 주실 수 있는데 그냥 사이온 한 마리를 추가해 주시는 게 더 좋습니다. 사이온을 여러 마리 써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갱플랭크가 나오게 된다면 그레이브즈를 빼면서 갱플랭크까지 올려주시게 되면은 조합은 끝이 납니다. 현재 메타에서 이 덱을 이길 수 있는 덱이 없습니다. 이 덱이 진짜 가장 셉니다. 자, 다음으로 추천드리는 아이템입니다. 초중반의 딜템은 징크스나 제이스, 이성작이 먼저 붙는 챔피언한테 주고 쓰시다가 아펠리오스 이성작이 됐을 때 넘겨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 아펠리오스 아이템은 구인수는 필수이고요. 초가스 같은 체력 높은 챔피언들이 많기 때문에 거학 하나 주시는 게 좋고 사수 시너지로 올라간 공격력을 인피로 크리티컬 터쳐 주시는 게 좋습니다. 구인수를 2개 주시거나 주검을 주시거나 하셔도 됩니다. 아이템은 상황에 따라서 나오는 대로 만들어 주시는 게 좋아요. 앞라인 방템도 마찬가지로 나오는 방템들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바이한테 주고 쓰시다가 세주아니한테 넘겨주시는 게 좋습니다. 바이 말고도 초반에 레넥톤이나 초가스 같은 게 붙는다면 얘네들한테 주고 쓰시다가 넘겨주셔도 좋아요. 그리고 사수덱의 핵심은 상대 방어력을 깎는 수단이 필요한데 저녁갑주나 라위를 꼭 만들어 주셔야 합니다. 근데 둘 중에 저녁갑주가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앞라인에 저녁갑주를 주고 딜러 라인에 딜템을 깔끔하게 맞춰주시는 게 좋습니다. 아이템이 더 많다면 추가적으로 제이스나 징크스한테 딜템을 더 넣어주셔도 되고요. 후반에 갱플랭크한테 마나템 넣어주시면 좋습니다. 아니면은 도장을 만들어서 사이온이나 갱플랭크 주셔도 좋고요. 갱플랭크는 방템이 나오면 1열에서 탱커를 해줄 수 있고 딜템이 나오면은 뒤에 깔아서 스킬을 넣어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핵심 운영법과 빌드업을 알려드릴게요. 첫 증강체는 웬만해서는 준비운동을 골라주세요. 실버가 통계가 조금은 안 좋긴 한데 실버여도 먹어줄만 합니다. 이 스테이지에는 웬만하면은 난동꾼 사수 쪽으로 빌드업을 해주시면 좋고요. 그러다가 필트오버가 나오면은 자연스럽게 필트오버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기고 지는 거에 연연하지 마시고 그냥 최대한 체력 관리 해주시면 돼요. 이기면 이기는 대로 보상을 받고 지면은 쌓아뒀다가 보상을 받고 그런 마인드로 가시면 됩니다. 3-2라운드에는 6레벨만 딱 찍어주고요. 페어가 많이 있다면 한두 번만 돌려서 이성작을 해주시고 돈을 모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7레벨은 4-1라운드에 찍어주시고요. 7레벨에서 reroll을 조금 많이 해주시는 게 좋아요.
세주아니 한 마리와 아펠리오스 한 마리, 그리고 징크스와 제이스, 바이, 에코 요런 애들은 이성작을 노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 정도 스쿼드가 됐다면은 돈을 모아서 8레벨 가시면 됩니다. 8레벨은 4-5나 5-1라운드에 가주시면 되고요. 8레벨에는 돈을 다 털어서라도 모든 챔피언들 이성작 해주시면서 사이온이나 갱플랭크 한 마리씩 찾아주시면 좋아요. 그 정도 스쿼드가 됐다면은 또 9레벨을 갈 수 있는 상황이 됩니다. 9레벨을 가게 되면은 5코스트 챔피언들 이성작 해주시면 되고요. 다음으로 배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아펠리오스는 가장 구석에 두시고요. 그 옆에는 포탑, 그 옆에는 갱플랭크, 그리고 제이스 딩거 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녁 갑주를 두르고 있는 우리 메인 탱커는 아펠리오스 위에다가 꼭 두셔야 되고요. 마지막으로 추천드리는 증강입니다. 일단은 첫 증강, 준비운동은 필수이고요. 사수 심장이나 상징, 결투하는 사수, 회복의 구, 망자의 선물, 불굴의 의지를 추천드립니다. 자세한 건 플레이 영상 보면서 알려드릴게요. 발라분지가 걸렸습니다. 파랑색 구슬에서는 연운이 나왔고요. 아, 요즘 초가스 덱이 유행이죠. 첫 creep부터 초가스가 스택을 쌓으면서 2-1까지 초가스 이성이 된다면 100개로 가실 만큼 초가스 덱이 지금 좋습니다. 아이템은 갑옷이 나왔습니다. 말자하가 이성작이 되네요. 아이템은 조개가 나왔고요. 플래티넘이 나왔네요. 이러면은 준비운동 바로 골라주겠습니다. 어차피 10원 이자는 못 받는 상황이라서 이거는 뽀삐랑 진을 다 붙여주면서 초반에는 시너지를 맞추는 것보다는 이성 챔피언이 더 셉니다. 이러고 레벨이 올라가면서 챔피언들 정리해주고 시너지를 맞춰주는 게 좋고요. 수호자의 맹세를 하나 바로 만들어줬고요. 오리아나는 마법사니까 말자랑 같이 쓰면 되고요. 바이까지 사줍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이런 식으로 창고 다 정리하면서 10원 이자 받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오리아나랑 바이가 있기 때문에 필트오버 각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필트오버 할 때에는 사수 챔피언은 필요하니까 그레이브즈 남겨주면서 왼쪽 정리하면은 깔끔하게 10원 이자 받을 수 있고요. 자, 이번 판은 웬만해서는 사수 쪽으로 갈 것 같아요. 자, 발라분지에서 아이템 모르는 곡궁을 하나 챙겨주면 좋습니다. 우리가 사수 쪽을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자, 이거는 레넥톤 하나 사서 올려줄게요. 제가 최근에 게임을 하면서 느꼈는데 모든 덱 통틀어서 현재 메타에서 사수 덱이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판도 약간 사수를 100개로 가는 걸 보여드릴게요. 지금 필트오버가 아직 없기는 한데 필트오버 아예 안 받고 가도 좋습니다. 사수는 LT를 먹어오면은 저녁 갑주를 만들 수가 있죠. 필트오버가 나온다고 해도 체력 관리를 하면서 갈 거예요. 제이스 나온 거 좋습니다. 난동꾼을 빼주면서 제이스 올려서 필트오버를 받았고요. 예전에 필트오버 할 때에는 무조건 연패해가지고 한 번에 반등해야지 약간 이런 마인드였는데 요즘 메타에는 그냥 이기면 이기는 대로 가면 됩니다. 그냥 필트오버 덱 조합이 굉장히 좋아요.
이 사수덱의 핵심은 상대 방어력을 깎는 건데, 방어력을 깎는 수단으로는 라위랑 저녁 갑주가 있습니다. 추후에 하이머딩거, 밤새 모듈도 있고요. 그레이브즈 굉장히 중요하고요. 사줘야 합니다. 아이템은 장갑이랑 곡궁, 지팡이가 나왔으니까 일단은 사수덱의 핵심, 구인수는 무조건 만들어 주셔야 합니다.
누가 먼저 맞을래?
첫 번째 핵심은 이제 상대 방어력을 깎는 수단이었고, 두 번째 핵심은 구인수입니다. 가끔 징크스 이성이 딜을 더 잘할 때도 있는데 그때는 자원 옵션이 뭐 로보팔 같은 거일 때는 징크스가 더 잘할 때도 있습니다. 근데 후반에 가게 되면은 결국에는 아펠리오스가 가장 셉니다. 그냥 평범하게 빌드업 하고 있는데 이렇게 필트오버로 이기게 되면은 1골드를 더 받으니까 오히려 더 좋아요. 사실 살살 맞으면서 쭉 연패하는 게 좋기는 한데 그렇게 조절하기가 너무 힘들죠. 그렇기 때문에 그냥 계속 세게 내시면 됩니다. 3번까지 돌릴게요. 불굴의 의지 굉장히 좋습니다. 사수가 앞라인을 굉장히 빠르게 잡아버리기 때문에 불굴의 의지 바로 터쳐줄 수 있어요. 굉장히 좋습니다. 레벨업을 해주면서 제이스한테 챔피언 복제기 사용할게요. 렉사이 올려주겠습니다. 사실 여기서 체력관리 더 하고 싶었으면은 저거 구인수를 제이스를 주고 해도 됐었습니다. 지원 아이템은 심장으로 갈게요. 그레이브즈 대신에 일단은 4난동꾼 해주고요. 2난동이랑 4난동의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자, 초밥에서 아이템은 우리가 지금 구인수에다가 장갑이 하나 있으니까 BF 대검 가져오면서 무한의 대검 만들어줘도 좋아요. 레벨업만 조금 눌러주고요. 아마 인피를 만들어줄 것 같아요. 제이스한테 그냥 넣어주겠습니다. 심장은 왼쪽 라인 렉사이 주고요. 자, 이겨도 되고 져도 됩니다. 자, 살살 지면은 베스트고요.
내가
바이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 이런 식으로 아이템 주고 쓰시다가 이따가 세주아니나 사이온한테 아이템 옮겨주시면 좋습니다. 아펠리오스 나온 거 너무 좋습니다. 이러면은 사수 4개를 징크스 한 마리만 나오게 된다면 맞춰줄 수가 있네요. 그리고 7레벨에 reroll을 돌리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 7레벨에는 사수 4개랑 난동꾼 앞라인, 바이랑 세주아니로 앞라인 해주시고 나머지는 필트오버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reroll 더 돌리고 갈게요. 최소 징크스는 찾아야 합니다.
내가 필트오버 최고야.
자, 바이 이성작 해주고요. 에코 나왔으니까 바로 오리아나 빼줬고요. 징크스 나와서 사수 4개 맞춰줬습니다. 자, 일단은 제이스가 이성이니까 제이스한테 템을 다 줄 것 같아요. 구인수랑 거화까지 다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이따가 아펠리오스 이성이 찍힐 때 제이스 템을 옮겨주시면 됩니다. 자석 제거기가 나오면 더 깔끔하고요. 자, 여기서 빨리빨리는 골라주실 필요는 없어요. 전투 증강을 센 걸로 골라주시는 게 좋아요. 지옥의 계약도 필요가 없고요. 이러면은 고대의 기록 보관소로 가겠습니다. 사수. 여기서는 난동꾼밖에 먹을 게 없고요. 자, 여기서 사수가 하나 나왔네요. 좋습니다. 일단은 렉사이 팔면서 침장만 갈아주고 난동꾼이랑 저거를 에코한테 잠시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제이스 데미지 굉장히 잘 나오고요. 이겨주네요. 좋습니다. 사이온 한 장 찾으면은 바로 게임이 터져버릴 것 같습니다. 사이온이 나오게 된다면은 이제 세주아니는 거의 나오니까 사이온 세주로 4난동꾼을 해줄 거고요. 갱플랭크가 나온다면 갱플랭크 올려서 6사수를 해주면 되고요. 하이머딩거가 나온다면은 에코를 빼면서 딩거를 넣어주면 조합 끝이 될 것 같네요. 상대는 실코랑 피오라, 카이사까지 쓰고 있습니다. 이성작이 꽤 잘 돼 있고요. 근데 7렙 끌베이 쳐가지고 저렇게 덱을 맞춰봤자 이따가 사수덱한테 집니다. 자, 이러면 딩거 남았죠. 딩거를 먹어오면서 8레벨 찍고 딩거 올려서 reroll 돌려줄게요. 지금 우리는 치감이 없고 저녁갑주 딱 하나 있네요. 이럴 때는 그냥 감기골 하시는 게 좋습니다. 딩거 올리고 reroll 돌려줄게요. 감기골 노려줄게요. 감세 모듈, 골디네이터, 기계폭풍 깔끔하게 나왔네요. 세주아니 2마리, 사이온이나 럭키로 갱플랭크 나와주면 좋은데, 자, 일단은 이렇게 산한동꾼을 맞춰주고요. 제이스랑 바이, 징크스, 삼성작이 다 돼있네요. 골드티켓에다가 사수 심장이랑 상징까지 먹어버렸네요. 여기는 증강체로 너무 사기를 쳐버렸죠. 이러면은 제이스 갈아주면서 아펠리오스한테 템 옮겨줍니다. 자, 일단은 9레벨 가기 전에 우리는 8레벨에서 한번 돌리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세주아니 이성작을 해줘야 될 것 같고요. 8레벨 돌리면서 럭키로 사이온이나 갱플랭크도 노려봐야 되고요. 자, 이거는 우리 불굴의 의지 때문에 이긴 것 같습니다.
아이템이 곡궁 2개 있는데 곡궁을 그냥 하나 더 먹으면서 곡궁 3개 딩거 갈게요. 포탑은 딩거 공격 속도에 영향을 받는데 딩거가 준비운동 받아온 거를 포탑이 받고 포탑이 또 준비운동을 받아서 공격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포탑이. 거기에 공속템까지 주면은 더 빠르죠. 포탑 보시면은 공속이 벌써부터 빠르죠. 이거는 돌려야 될 것 같네요. 세주아니가 이성작이 됐으니까 바이는 갈아주면서 템을 옮겨주고요. 오코 한 마리 찾자고 돈을 다 쓰기에도 너무 애매하죠. 다행인 건 우리가 체력 관리가 잘 돼 있어서 여유있게 조금은 기다려줄 수 있습니다. 근데 막 연패 필트오버 한다고 막 오픈을 했었으면은 체력이 없어서 지금 급해서 다 돌렸을 거예요. 일단은 학살자가 카운터이긴 합니다. 근데 학살자를 이기려면은 그냥 박스 치면은 이길 수 있긴 합니다. 상대가 우리 세주아니 뚫으려다가 아펠한테 뚫려요. 이런 식으로 이겨주고요. 우리 감기골 딩거가 골드 굉장히 많이 가져왔습니다. 자, 초밥에서 아이템은 도적의 장갑 먹고 이따가 갱플랭크나 사이온한테 주시면 좋습니다. 자, 여기서 9레벨 찍어주고요. 갱플 한 마리랑 사이온 한 마리 찾아봅시다. 20원 돌릴 수 있고요. 렉사이는 안 붙일게요. 갱플랭크 한 마리 나왔습니다. 이러면은 아까 생각해둔 대로 6사수는 완성이 됐고요. 난동꾼은 갱플랭크, 다수는 딩거, 팀장은 오른쪽을 깔끔하게 맞춰주고요. 상대는 피오라 카이사 덱입니다. 마준빨이네요. 상대 피오라가 세주아니 때리고 있고요. 요거는 상대 피오라가 많이 세긴 하네요. 요거는 진 것 같습니다. 살짝 모자랐네요. 자, 딩거 페어 집어주고요. 사실 난동꾼 상징이 없었다면은 그냥 아트록스 쓰면은 깔끔했는데 산안동꾼이 수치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지금 세주아니 메인탱이라서 아트록스 쓰는 것보다 그냥 렉사이로 산안동 받을게요. 무조건 사이온이 나와줘야 합니다. 세주아니 방템이나 갱플랭크 마나템 나오는 게 좋아요. 둘 다 없네요. 그냥 일단 거결 골라주고요. 돌려주겠습니다. 사이온 한 마리만.
빌지워터여, 왕이 귀환했다.
아트록스가 굉장히 잘 나오네요. 갱플랭크가 이성작이 됐고요. 이러면은 딩거를 팔아주면서 갱플랭크한테 아이템을 옮겨주겠습니다.
빌지워터, 다시 돌아갈 때가 되었다.
침묵의 장막은 다시 한번 재활용해주고요. 가운데 맞춰주겠습니다. 자, 불안당 덱 상대로 방금 배치가 살짝 좋았네요. 상대의 그레이브즈가 왼쪽으로 가버려가지고 이겨줄 수 있었습니다. 이제 사이온 한 마리 진짜 나올 때가 됐습니다. 너무 안 나오고 있어요. 아트록스만 계속 나오네요.
너희의 신조차
아, 사이온이 드디어 나왔네요. 이러면은 렉사이 빼고 사이온 올려줍니다. 도장 사이온 바로 주고요. 침묵의 장막 위치는 오른쪽 라인이죠. 상대 피오라를 우리 사이온이 스턴 한번 먹여주면은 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 스턴 한번 먹였고요. 상대 피오라 아까는 졌었는데 이제는 이길 수 있죠. 갱플랭크가 이성이라서 잘 버텨줬네요. 자, 보내주고요. 자, 제이스 사주고요. 자, 일단은 침묵의 장막 재활용해줍니다. 사이온을 상대 딜러 앞쪽에다가 두었습니다. 징크스랑 제이스 맞춰주고요. 사이온이 위쪽으로 가주면 좋은데 탱커 쪽으로 갔고요. 자, 일단은 갱플랭크 궁 들어가면서 이제는 우리가 이기죠? 이기는 것 같아요. 세주아니한테 덤불조끼 주면 좋을 것 같아요. 상대가 사수기 때문에 덤불조끼에 조금 취약합니다. 아트록스가 굉장히 잘 나오네요. 잉거랑 사이온 오른쪽에 따라가 줬고요. 빙거 감세 모듈 들어가면서 갱플궁도 잘 들어왔고요. 사이온도 들어가 주면서 자, 이겨줍니다. 제이스 팔고 두 번 더. 자, 이러면은 사이온 팔고 빙거 붙여줍니다. 아이템도 바꿔줬고요. 침장은 그냥 두겠습니다. 침장은 잘 들어갔고요. 우리 세주아니가 아까보다 더 단단하죠. 덤불조끼가 들어가 있어서. 갱플랭크가 마무리해줍니다. GG. 지금까지 준비운동 사수덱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